요즘 집에서 홈트들 많이 하시잖아요. 제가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고강도 운동기구를 추천해드릴게요. 바로 제스트업의 지로프로입니다.
배틀로프 아시죠, 여러분? 혹시 일반 배틀로프보다 사이즈는 훨씬 작은데 운동 효과는요, 기존 배틀로프랑 비슷하거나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 할 수가 있다고 해요.
네.
그런데 이 지로프로는 무게가 칠백 그램밖에 안 되고 길이도 오십 센티미터밖에 안 돼서 실내 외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요.
아니, 이 작은 기구로 배틀로프 운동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잖아요. 효율성이 정말 대박이고 가성비 대박인데요, 그러면?
그리고 이게 그립감 되게 좋고요. 그리고 강철 스프링으로 만들어져가지고 내구성이 참 좋아요. 그래서 강도 높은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고장 없이 꾸준히 사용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.
네, 이렇게 반복적인 동작으로 몸에 반동을 계속해서 주니까 어렵지 않게 운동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집에서 효율적으로 운동 효과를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바빠서 체육관 따로 못 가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정말 집에서 빡세게 운동하고 싶으실 분들한테 완전 추천입니다.
음,
아니 근데 자기 한번 줘봐요. 어, 아니 너무 쉽게 하길래 이게
무게 차이가 있어요.
<laughs> 어.
쉽지 않거든요. 근데 어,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하는 거야. 어, 역시 남자구나. <laughs> 여러분, 이게 특히 국내외 유일하게 특허 등록된 제품이라고 하니까요. 어, 세계 최초 저작권자라니까 저는 조금 더 신뢰가 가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유럽 친환경 화학 물질 제도인 리치 인증도 받았다고 하니까 더 믿음직스러워요.
네, 저는 진짜 좋다고 생각한 게 여기 큐알 보이시나요? 이 큐알코드를 스캔을 하면 유튜브로 운동 영상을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어.
초보자분들도 영상 보면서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앱을 연동할 수 있어서 업그레이드도 주기적으로 진행할 수 있다고 해요.
어.
진짜 요즘은 집에서 못하는 운동이 없을 만큼 제품이 정말 잘 나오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집에서 고강도 운동 효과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, 집에서도 배틀로프 운동하고 싶은 분들은 제스트업 지로프로로 도전해보세요.